반갑습니다. 쉽지만 깊이가 있는 영어, 제임스의 펀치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 품사표에 나왔던 동사를 계속 설명하고 있었죠. 그 12시제를 한번 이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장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그게 표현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제가 일직선을 한번 그려놨습니다. 이 선으로 시제를 나타내는 거는 말이 좀 안 돼요. <laughs> 그렇지만 이제 보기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한 거니까 여러분이 그 부분은 좀 유념해 주십시오. 기본적으로 현재, 과거, 미래, 이 기본 시제죠. 자, 여기서 두 번째 뭐가 나왔죠? 진행 시제가 넘어가죠. 이제 진행 시제로 넘어가는데, 진행 시제는 현재, 과거, 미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 현재 이 시점에 순간적인 동작을 말해요. 그러니까 딱 여기, 자, 여기를 말해줍니다. 과거도 여기, 미래도 여기를 말해줍니다. 그러니까 진행 시제는 그 말하는 시점 있지, 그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그 당시에 무엇을 하고 있느냐, 그 동작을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선생님은 여러분에게 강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현재 강의하는 중이고, 됐죠? 과거 진행은 과거의 어느 시점, 예를 들면 어제 여러분들이 저녁 7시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그 7시 그 시점을 기준으로 했을 때 하고 있었던 동작을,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낼 때 과거 진행. 미래는 당연히 내일 7시에 무엇을 하고 있었는지 그 순간에 그 시간에 하고 있는, 즉 진행 중인 동작을 나타낼 때 미래 진행이라 해요. 어렵지 않죠? 여기 보시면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 이 중간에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현재 완료라 그래요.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과거적 의미와 현재적 의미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해서 현재까지 이 중간에 일어나는 것을 현재 완료. 자, 그러면 과거 완료는 무엇냐면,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더 이전에 어느 시점부터, 즉 과거 이전의 어느 시점부터 과거까지에 있었던 일이에요. 그러니까 과거 이전의 일을 나타낼 때 이거를 과거 완료라고 합니다. 미래 완료는 시작하는 시점은 어디에서 시작했는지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현재에서 시작해도 되고 과거에도 시작해도 되고 과거 이전에 시작해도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미래의 어느 시점에 완료를 해야 돼요. 자, 이 그림이 미래 완료입니다. 미래 완료. 그러니까 미래 완료는 미래 어느 시점이 끝나는 것이 중요해요. 과거 완료는 과거 이전이 중요하고 현재 완료는 과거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의 일을 나타내주고. 자, 그러면 이제 완료 진행은 어떤 게 되면 과거 완료 진행, 현재 완료 진행을 먼저 할게요. 현재 완료 진행 따지게 되면 과거 어느 시점부터 동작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아직도 그 동작을 진행 중이고 한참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과거 완료는 당연히 과거 이전에 어떤 동작을 해서 과거의 어느 시점에 그대로 끝나지 않고 아직도 한참 한창 진행 중인 것을 나타내겠죠. 미래 완료도 똑같아요. 미래 완료도 어디서 시간이 중요하지 않다 했죠. 미래의 어느 시점까지 동작을 하고 그 동작을 그때 당시에도 계속 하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이게 전체적인 시제적인 표현입니다. 자, 어느 정도 이해됐죠? 자, 그러면 이 표현을 통해서 어느 정도 감을 잡았으니까 문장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sun rises in the east. 이거는 선생님이 시간, 즉 타임에 관해서 얘기를 할 때 한번 했었죠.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표시상의 시간은 뭔가요? tense는 T로 나가겠습니다. tense는 현재 시제죠. 그러면 실제로 일어난 real time, 실제 시간은 뭐예요? 해 뜨는 시각이죠. 해 뜨는 시각, 시각. 그렇죠? 예. 과거도 되고 현재도 되고 미래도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현재 시제의 가장 중요한 부분 뭐라 했죠? 예, 지속성입니다. 변하지 않는 불변성. 아시겠죠? 자, 두 번째 문장. 이것도 선생님하고 한번 살펴봤죠? 자, tense는 표시상의 시간. tense는 뭐였죠? 예, 현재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일어난 real time은 언제죠? 네, 여기 있죠? tomorrow. 이기 때문에 미래예요. 내일.
자, 미래입니다. 서로 또 일치하지 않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돼요. 그러면 여기는 왜? 여기는 이제 변하지 않는 사실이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쓰잖아. 근데 여기는 왜 또 현재 시제를 쓰냐 이 말이죠. 오늘 얘기해 드릴게요. 여기 if는요, 조건이죠. 조건은 원래가 미래에 성취될 것을 전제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미래를 나타내요. 이 조건 자체가 미래를 나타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뒤에 동사를 쓸 때 굳이 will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영어는 같은 의미의 단어를 반복하지 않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조건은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뒤에 will을 쓰지 않고 현재 시제를 쓰게 됩니다. 왜요? if 자체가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뒤에 굳이 will을 쓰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반복을 하면 안 되는 거죠. 이제 이해됐죠? 세 번째 문장, They came here. 나타내는 시간은 과거죠. 실제로 일어난 시간도 그냥 과거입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게 있어요. 영어에서 과거는요, 현재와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과거에 왔잖아. 그러면 현재 여기에 그들이 있는지 없는지는 몰라. 그냥 과거에 왔다는 것만 이야기를 해줘요. 이게 지금의 상태는 전혀 말해주지 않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쓰는 문장을 보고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have 다음에 come이 나왔습니다. 표시상의 시간은 뭐죠? 현재 완료죠. 자, 그렇다면 real time은 뭘까요? 그들이 과거에 왔고 아직도 여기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왔고 아직도 현재 여기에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게 됩니다. 의미가 완전히 다르죠? 과거는 과거일 뿐 현재와 관련이 없어요. 현재는 항상 물음표예요. 근데 현재 완료는 과거에 왔죠? 그러면 그 동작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과거에 와서 지금도 여기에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좀 이해가 됐는가요? 현재 완료? 과거하고 현재 완료의 문장을 한 번 더 적어서 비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두 번째 이 부분 한번 봅시다. Lost, lose의 과거형이죠. 표시하는 시간은 과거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시간은 과거예요. 그러면 내가 내 펜을 잃어버렸잖아요. 그럼 과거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펜을 찾았는지 찾지 못했는지는 아직 몰라요. 한번 이 문장 볼까요? Have lost. 표시상의 시간은 그러면 실제적으로 일어난 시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내가 가지고 있어요. 과거에 잃어버린 동작을. 그러니까 과거에 잃어버렸던 동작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찾았으면 못 찾아요? 못 찾았죠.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기본적으로 과거에서 현재까지 이 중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가 같이 묶어져 있다 생각하면 돼요. 기본적으로 이런 현재 완료의 개념을 여러분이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과거 플러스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과거하고 현재 완료하고는 서로 그렇죠. 의미가 다릅니다. 그러니까 같이 쓸 수가 없어요. 무슨 말이냐? 과거를 나타내는 부사구, 시간, 이게 과거만을 나타내는 시간적 부사구는 현재 완료와 어울릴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현재 완료는 과거와 현재 둘 다 의미를 가지기 때문에 그래요. 이제 좀 이해됐죠? 자, 그럼 이제 과거 완료 한번 살펴볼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동사가 두 개죠? 얘가 동사 1, 그 다음에 동사 2. 우리가 일기를 쓰거나 사건을 쓸 때는 처음부터 차근차근히 서술을 하죠. 시간 순서대로. 그렇기 때문에 V1이 나오면 V2는 당연히 이 동작 V1이 일어난 뒤에 나타내는 동작이겠죠. 그래서 한번 해석 한번 해볼게요. 나는 알게 됐습니다. 이 that이라는 사실을 내가 잃어버렸다는 거죠. 내 펜을. 좀 이상하죠. 내가 알아버렸고 그리고 나는 펜을 잃어버렸어요. 뭔가 좀 이상하죠. 우리가 원래대로 했던 방식대로 하기에는 좀 시간이 좀 어긋나요. 그렇지? 바로 이게 과거 완료가 온 유래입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일이에요. 즉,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일을 나타낼 때 과거 완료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lost는 틀린 표현이 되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had lost라고 과거 완료로 바꿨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나타내는 tense는 과거고 실제로 일어난 시간도 과거죠. 자, 얘가 나타내는 건 뭐예요? 네, tense는 과거 완료고 실제로 일어난 시간은 found보다 더 이전이죠. 예, 그러니까 실제 시간 됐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이전에 일어난 것을 나타냅니다. 과거 완료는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배울 것이고 또 모르겠습니다. 저하고 이제 할 때도 잠깐 언급은 하겠는데 대과거와 과거 완료 두 가지가 있어요. 근데 선생님은 대과거를 특별하게 다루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과거 완료라는 자체가 과거 이전을 나타내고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해서 과거까지의 했던 또 동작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요거를 종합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과거 이전은 전부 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과거 완료가 됩니다. 그래서 공통 분모를 빼낸 겁니다. 다 그렇게 이해를 해요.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문장 볼까요? If절이 나왔죠? 조건이죠? 네. 여기는 tense는 현재지만 실제적인 것은요, 예, 미래를 나타냅니다. 내가 그를 만난다면, 아직 안 만났어요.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굳이 will을 안 쓰죠. 그래서 현재 시제로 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나는, 자, will은 미래죠. 그리고 have met 완료가 되겠죠. 표시하는 시간은 미래 완료입니다. 실제로 일어난 것은 당연히 미래죠. 그 미래는 뭐예요? 네, 만나는 겁니다. 지금 무슨 말이냐? 내가 그를 만나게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두 번 그를 만나게 돼요. 그럼 어떻게 돼요? 미래 완료는 미래의 기준 시점이 있습니다. 그 기준 시점이 바로 이 조건이에요. 이 조건을 따졌을 때 미래 그때까지, 아셨죠?
미래에, 지금 과거에 만났는지 현재에 만났는지는 몰라요. 그거는 어디에 시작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미래 어느 시점에 그 시점까지에서 총 몇 번을 했느냐, 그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을 나타내는 것을 바로 미래 완료라 그래요. 아시겠죠? 여기서 따지게 되면 미래에 내가 그를 만나게 되는 시점, 아시겠죠? 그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나는 두 번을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tense는 미래 완료가 되고 real time은 미래에 만난 시점으로 해서 두 번 만나게 되죠. 근데 사실 더 따지게 되면 어떻게 돼요? 이거 더 real time으로 되면 그 이전에도 한번 만났겠죠. 이해되죠? 예, 이렇게 됩니다. 자, 어느 정도 의미를 좀 다가오신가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Real time과 tense와 real time을 구별하게 되고 그 안에 있는 숨은 의미를 찾게 되면 여러분들이 상당히 많은 독해가 늘게 될 겁니다. Has been studying이네요. 선생님 어떻게 한다 했어요? Has pp be ing 뭐가 되죠? 네. 현재 완료 진행 시제가 됩니다. 완료 진행 시제는 현재 완료 진행 시제 이 하나만 할게요. 가장 많이 나오는 거니까요. 자, 이건 뭐냐면요. 과거에 공부를 해왔어요. 과거에 현재까지 공부를 해왔습니다. 근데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2시간 전에 엄마가 시장을 보러 나갔어요. 그때 아들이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2시간 뒤에 엄마가 다시 왔을 때 그때도 아들이 공부를 하고 있을 때 바로 그때 네, 현재 완료 진행을 쓰게 됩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의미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제 좀 의미를 좀 이해하시겠어요? 네. 자, 그러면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이 개념적인 설명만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출제된 경찰 공무원 시험 문법 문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번에 나온 경찰 공무원 문법 문제입니다. 그러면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말이잖아요. 그럼 영어는 뭐라 했어요? 자리어라 했죠? 이 자리에 들어갈 알맞은 단어를 고르는 겁니다. 항상 자리여기 때문에 그 자리에 적절한 것을 넣어야 돼요. 우선은 보시면 문장이 총 몇 개예요? 두 개죠. 그러면 문장이 두 개면 뭐가 필요하죠? 그렇죠. 연결에 해당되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접속사는 when이에요. 그렇죠? 네, when입니다. 자, when은 뭘 나타내주죠? 시간을 나타내주죠. 그러면 선생님이 저번에 했던 거 기억난가요? 시간 조건 부사절에서는 뭐래라? 그렇죠. 현재 시제를 쓰라는 거 기억하죠? 네. 그럼 이제 지금 my flight이 주어기 때문에 여기는 당연히 무슨 자리예요? 동사 자리죠. 그렇죠? 자, this evening 있죠? 이거는 미래의 어느 시점을 나타냅니다. 사실 미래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여기는 미래 썼죠. 하지만 여기는 뭐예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를 쓸 수가 없습니다. 왜? 시간을 나타내는 이 when 자체가 미래를 나타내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면 자, 그가 도착하게 되면, 그가 도착할 때 아직 도착했어요, 안 했어요? 못했죠. 이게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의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시간 조건 부사절은 전부 다 미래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그를 만난 뒤에 아직 안 만났죠. 당신이 그를 만나기 전에 아직 안 만났죠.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요. 시간 조건 부사절은 미래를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뭐야? 미래를 나타내니까 will을 쓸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4번은 무조건 안 되고 1번도 안 되겠죠. 그럼 몇 번과 몇 번이에요? 그렇죠. 2번과 3번의 문제입니다. 그럼 2번과 3번은 전부 다 3인칭 단수 주어. 자, s를 썼죠? 근데 이게 뭐야? is 다음에 ed를 쓰는 수동태 구문이네요. 근데 arrive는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를 쓸 수 없습니다. 이 정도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자동사, 타동사의 구분은 어떻게 하냐면요. 간단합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한 80%에서 90%는 이걸 가지고 하면 돼요. 무엇을 누구를이란 말과 어울리잖아요. 그러게 되면 그거는 목적어를 취할 수 있는 타동사가 됩니다. 어울리면 타동사, 어울리지 않으면 자동사가 되는 거예요. 무엇을 누구리란 이 단어는 목적어를 해석할 때 나타난 겁니다. 저번에 이거 근데 어디서 많이 들어봤죠? 을을은 그렇죠. 목적격 조사죠. 우리나라 말에 목적어를 나타내는 조사라고 했습니다. 다 배운 거죠. 자, 어떻습니까? 자, 이 한 문장을 할 때도 해석은 하지 않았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지금까지 배웠던 동사의 그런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내용이라 생각했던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는 거죠. 자리에 뭐가 들어갈까? 알맞은 단어는 무엇일까? 그 하나만 생각을 해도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쉽지만 정말 깊이가 있는 영어 맞죠? 네. 기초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기초를 잘 돼 있으면 그 다음에 더 높은 수준의 영어를 할 때도 빨리 이해를 하게 되고 빨리 체계를 가지게 됩니다. 지금 계속 진행되고 있는 이 내용들은 가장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내용이지만 앞으로 깊어질 내용에 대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만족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다음에는 좀 더 편안하게 또 즐겁게 한번 또 찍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쉽지만 깊이가 있는 영어, 제임스의 펀치 영어. 감사합니다.